작년 재작년에 영혼까지 끌어모아 대출받아서 집 산 분들 주목해서 들어보세요. 앞으로 닥칠 이자 폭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한국은행이 2022년 4월 14일 기준금리를 0.25%포인트 올렸습니다. 작년 8월에 기준금리가 0.5%였는데 이제 1.5%가 됐으니까 9개월 사이에 1%포인트나 올린 겁니다. 기준금리가 뭐냐면 예금이나 대출 같은 금융거래를 할 때 기준이 되는 금리라서 기준금리라고 부릅니다. 시중은행들이 한국은행에서 돈 빌려올 때 이 기준금리에 가까운 이자를 냅니다. 우리가 시중은행에서 돈을 빌릴 때 대출금리는 단순하게 말하면 이 기준금리에 가산금리를 더해서 결정합니다. 은행도 대출 장사로 수익을 내야 하니까 한국은행에서 돈 빌려올 때보다 조금 더 비싼 이자를 받고 우리한테 빌려주는 겁니다. 영끌에서 집 산 분들 은행에서 돈 빌릴 때 2%대 대출금리로 빌린 분들 많을 겁니다. 만약 5억 원을 빌렸다면 연 2.5% 이자율일 때 한 달에 이자 105만 원을 내게 됩니다. 그런데